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증하러 왔습니다. 오늘 우리 공방 또 상 먹었죠? 당연히 보여드릴게요. 또 상 먹었다고요. 또 맨날 맨날 상 먹는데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요. 이 보세요. 이 공방 그대로 캡처한 거예요. 이거 2025년 7월 24일 보이죠? 목요일날. 오늘 거 ABL 바이오 9시 53분. 아, ABL 바이오 이건 어제 거고 오늘 거 올릴게요. 검색기의 시초가 보세요. 검색기의 시초가 아모센스 20% 상승대 뜨고 빠르게 바로 상한가예요. 이거 빠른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이 들어가는 종목 검색기거든요. 이거 아모센스 혼자 딱 떠 있죠. 이렇게 거래대금 순위 52, 힘없는 검색기 아모센스 20% 뜨고 바로 상한가 들어가시면 계시면 축하드립니다. 올렸죠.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는 7월 17일 목요일부터 올렸어요. 저번 달부터 올렸고 계속 카카오페이는 차후에 일봉상 61선 지지되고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윙 자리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이러면서 계속 반복해서 공부용, 우리가 장 끝나면 공부용 영상 이라고 당일 공부용 영상을 또 올리거든요. 거기도 계속 지속 관심 종목입니다 하면서 계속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카카오페이 7월 17일 목요일부터 61선 반등 나온다고 올렸고 아침에 타점에서 또 올렸단 말이에요. 카카오페이 보세요. 시간 보세요. 9시 2분. 스윙 자리는 보통 61선 보고 저점 만드는 데라면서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오늘 7월 25일 금요일이잖아요. 카카오페이 분봉상의 박스 돌파봉 하고 눌림의 반등 나오겠지요 하고 9시 2분 올렸단 말이에요. 카카오페이 차트 보여드릴까요? 카카오페이 9시 2분 3분봉 여기서 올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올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만큼 상승이죠. 아직까지 안 팔았어요. 카카오페이는. 이제 시작이에요. 카카오페이는. 근데 차후에 이만큼 내릴 가능성을 열어두고 매매하셔야 돼요. 그리고 단타 수익권에서 물량에 충분히 팔고 내려오면 또 잡아야죠. 카카오페이는. 이게 한번 올랐다가 조정 나왔다가 올릴 건데. 그렇고 또 인증할까요? 이 공부방 이걸 실시간 인증할까요? 이걸로 인증할게요. 오늘. 이 옆에 이렇게 스크롤, 이게 우리 공부방이에요. 이게 스크롤이 되면서 오른쪽 옆에 날짜가 깜빡깜빡 하잖아요. 사람들이 맨날 상 먹는다니까 안 믿더라고요. 맨날 상 먹는데 진짜로 안 믿더라고요. 상 먹을 수 있는 환경이 딱 돼 있어요. 우리 검색기 보여드릴까요? 검색기 요 중에서 이제 대장 오늘 하루 종일 딱 세 종목 떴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인증하려고 오늘 새로 고침을 안 했단 말이에요. 요렇게 회색이 떠 있는 거 있죠. 이건 새로 고침을 하루 종일 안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갖고 지금 보세요. 카카오페이. 이 중에서 대장이 뭐겠어요? 이 중에서 대장 종목으로 매매하면 된단 말이에요. 대장이 뭐겠어요? 당연히 미투온이지. 미투온 해가지고 들어가 상 먹었단 말이에요. 좀 이따 그것도 인증할게요. 공부방 오늘 공부방 글 올린 거 인증할게요. 오늘 금요일. 옆에 이게 오른쪽 옆에 날짜가 깜빡깜빡하죠. 어디 갔지?
날짜가 옆에 오른쪽 옆에 깜빡깜빡하죠. 아침에 뉴로핏이 신규 상장주라서 시장 거래 대금이 거기로 많이 쏠리겠네요 하고, 신규 상장주를 빠른 대응 자신 있는 분들만 매매하셔야 됩니다 하고, 이건 일부러 타점 안 올렸단 말이에요. 너무 위험해서. 오늘 음봉 쭉 떨어졌잖아요, 뉴로핏. 그래가지고 아침에 카카오페이 9시 1분에 바로 올렸단 말이에요. 9시 1분. 보세요, 이 시간. 9시 1분 카카오페이 하고 이게 눌림의 반등 나오겠지요 했단 말이에요. 오늘 카카오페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여드릴까요? 카카오페이 9시 1분에 바로 올렸단 말이에요. 9시 1분에. 그럼 9시 1분에 9시 1분이면 언제냐? 이봉이란 말이에요. 이봉. 9시 1분 딱 여기. 이 최저점 여기서 딱 올렸단 말이에요. 9시 1분 봉. 여기서 9시 1분에 딱 올리고 이만큼 상승이잖아요. 카카오페이는 이제 시작이라고요. 어떻게 차후에 이만큼 내릴 가능성을 열어둬야 돼요. 한 5만원 살짝 깼다가 올릴 가능성 열어둬야 돼요. 하지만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이제 시작이라고요. 카카오페이는. 카카오페이는 옛날부터 계속 강조했던 종목이란 말이에요. 우리 공방분들 알아요. 카카오페이 올렸죠. 반등 나오지요 하고, KB금융은 천천히 지켜보는 중입니다 하고, 이건 타점 안 올렸어요. 이거는 천천히 지켜보는 중입니다 하고, 카카오페이 잘 가지요. 어제 공부용 영상 카카오페이에서 여기서 바로 올릴 가능성 있다고 올렸었지요. 어제 공부용 영상에 카카오페이 오늘 여기서 바로 올릴 수 있다고 올렸단 말이에요. 어제 공부용 영상에. 우리 공부빵 분들 알아요. 그래갖고 아모센스가 20%에 뜨고 바로 상이란 말이에요. 또 시초가 검색기예요. 이거는. 시초가 이 빠른 매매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모센스가 20%대 뜨고 바로 상한가 들어가신 분 계시면 축하드립니다. 일단 아모센스 일단 상한가 종목 일단 하나 나왔죠. 이건 타점 안 올렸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한화엔진도 상승 나오는 중이고, 한화엔진은 타점 안 올렸어요. 이거는. 아무튼 간에 미투온 바로 올렸단 말이에요. 미투온 눌림에 반등이 빠르게 나오겠지요 하면서 이건 빠른 단타자입니다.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미투온 한번 빠르게 한번 상쳤다, 한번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눌림에 또 상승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고 반등 나오지요. 움직임이 너무 빨라서 VI 걸렸습니다. 하고 미투온 올렸죠. 그 미투온 오늘 상이란 말이에요. 상. 미투온 또 나중에 또 올렸단 말이에요. 미투온. 또 보여드릴까요? 하고 미투온 쭉쭉 잘 가지요 하면서 한화엔진 이거는 여기서 타점 지났다고 올렸고, 이거는 매매 타점 안 올린 종목이고, 현재까지 대장 아모센스 2등주 미투온 딱 올렸단 말이에요. 10시 1분에. 그래갖고 오늘 제일 처음 올린 카카오페이는 저번 달부터 강조했던 종목이고 며칠 연속 공부용 영상에 올렸던 종목이지요. 전망은 공부용 영상을 참고하세요. 지금 타점 아닙니다. 추격 매수 금지. 올리고, 아까 전에 아침에 올렸잖아요. 9시 1분에 카카오페이는. 그리고 계속 상승이잖아요. 아까 9시 1분에 여기서 올린 종목이 지금 계속 상승이잖아요. 지금. 그리고 KB금융은 천천히 지켜보는 중에 음봉 두 개가 하락하는 힘이 강해서 타점은 안 올린 거지요. 타점 안 올렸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미투온, 그 다음에 올린 미투온이 추가 상승 충분히 나오는 중이지요. 미투온은 오늘 6,000원 round figure 소화하고 내리거나 상치거나 둘 중에 하나 예상하고 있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6,000원 찍고 내려오거나 상치거나 둘 중에 하나다. 미투온 올렸다. 또 올렸단 말이에요. 아침에 올렸잖아요. 아침에 미투온은. 그래갖고 미투온 6,000원 round figure 돌파이지요. 카카오페이도 잘 가는 중입니다. 전망은 공부용 영상에 올려두었습니다. 충분한 단타 수익권에서 물량 80% 이상 정리 후 차후 조정 나오면 더 사는 방법이 있지요. 그리고 미투온 상이지요. 축하드립니다. 미투온 상 먹었단 말이에요. 미투온 상 칠 수도 있다 올렸잖아요. 그래갖고 미투온 보여드릴 거예요. 타점. 미투온 저는 여기서 사갖고 안 팔았단 말이에요. 그냥 이게 상 칠 것 같아서. 그래갖고 6,000원 round figure에서 일부 물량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홀딩 중이에요. 일부 물량에서 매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미투온은. 한 주 남겨놓고 너무 지루해갖고 한 주 남겨놓고 <laughs> 다 팔았어요. 그냥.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근데 이게 더 가요. 저는 더 가는 거 알면서도 그냥 대충 팔고 그냥 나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신경 쓰기 싫어서. 내일 돼서야, 월요일 돼서 눌림 저점 타점 또 잡으면 돼요. 미투온은. 또 반등 나온다고요. 어디까지 목표가 올려드렸어요. 우리 공부방에. 목표가 최소 어디까지 간다 올려드렸어요. 근데 월요일날 또 잡으면 돼요. 한 주 남겨놓고 다 팔았어요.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아직 홀딩 중인데 일부 물량 매도 예정입니다. 카카오페이 타점부터 이게 제 계좌란 말이에요. 여기서 사서 9시 1분에 글 올리고 나서 샀단 말이에요. 저는 올리기는 9시 1분에 여기 바닥자리에서 올렸는데 글 올리고 나서 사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계속 상승이잖아요. 카카오페이도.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상친 종목이 상 안 풀리면 홀딩이지요. 아침에 올린 종목입니다. 하고 공부용 영상을 올려드리고 화질 설정 고급으로 하시고 컴퓨터의 큰 화면에서 보세요. 영상이 중복되어 영상 하나 더 올렸었거든요. 이게 영상이 똑같은 영상 두 번 올린 거예요. 영상이 중복되어 가리기 했어요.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상담방에 2025년 7월 25일 공부방 시초가 검색했던 아모센스 빠르게 상한가, 눌림에 반등 나온다고 올린 시초가 매매 미투온 종가 상한가, 카카오페이 시초가 매매 꾸준히 상승 중, 카카오페이 전망은 공부용 영상에 올려두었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죠. 해갖고 이한배님 오늘 상 치는 거 보고 역시 Bella님 최고 <laughs> 올렸단 말이에요. 올려주셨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까요? 다른 분들 소감. 견지님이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에요. 그 견지님 채 한 달도 안 되신 분이에요. 근데 벌써 보세요. 제 소액으로 연습 중에서 벌써 보세요. 형지글로벌 14.85% 수익 내고 나오셨잖아요. 견지님. 이 시작은 굉장히 작은 시드로 시작은 굉장히 미약하나 끝은 굉장히 창대할 거예요. 견지님. 견지님은 굉장히 그게 떡잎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지금. 견지님 굉장히 공부 열심히 하신단 말이에요. 공부방에서. 보세요. 형지글로벌 바로 해내셨잖아요. 형지글로벌. 공부용 영상에 형지글로벌 올렸었거든요. 그거 보고 타점 잡아서 혼자 매매하셔갖고 지금 14.85% 수익 내고 나오셨단 말이에요. 소액이었기에 망정이지. 이게 1,000만 원 했으면 하루에 148만 5천 원이에요. 이 견지님이 드디어 해내셨다. 견지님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에요, 견지님. 한 달도 안 됐어요. 한 2주 됐나. 근데 바로 이렇게 수익 내잖아요, 견지님. 그래서 저는 공부방 분들한테 수익 인증 안 해도 된다 그러거든요. 수익 인증 압박감 느끼지 말라고 공부랑 매매만 집중하시라 하거든요. 어제 영상 보세요. 다 인증해놨어요. 압박감 느끼지 말라고 다 해놨어요. 우리 공부방 분들이 인증하지 말라 그런단 말이에요. 인증해 주시면 진짜 고맙죠. 홍보 영상에 쓰고 저한테 이득이죠. 하지만 저는 저보다 공부방 분들이 매매에 집중하는 환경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그 압박감 느끼지 마세요. 매매 인증해 주세요. 안 한단 말이에요. 공방분들은 진짜 뭐냐면은 한번 인증하기 시작하면 그게 과시나 이런 게 생겼고 안 하는 날은 괜히 신경 쓰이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일부러 인증을 안 받아요, 일단. 근데 어제도 SNT에너지 종가 상한가, 중앙첨단소재 고가 상한가 먹었죠. 오늘도 공방분들이 보시는데 거짓말 못하죠. 오늘도 그게 아모센스 빠르게 상인데 이거는 타점 안 올렸고, 눌림에 반등 나온다고 올린 시초가 매매 미투온 종가 상한가죠. 카카오페이 시초가 매매에서 안 팔았어요, 저는. 계속, 계속 꾸준히 상승 중이죠. 이렇게 오늘 두 종목밖에 안 올렸잖아요, 타점. 근데 이렇게 해서 또 상 먹었단 말이에요. 그 미투온 추가 상승 나온단 말이에요, 월요일날. 목표가 우리 공부 영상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리딩방 가서 자꾸 돈 잃지 마시고, 주식은요 공부해갖고 내가 타점 잡을 줄 알아야 되고 목표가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주식은 공부를 하셔야 된단 말이야. 주식은 공부 안 하면 노름, 도박. 공부하고 해야지. 평생 노다지란 말이야. 그리고 이게 맨날 1%, 2%, 3% 뛰기 하는 사람한테 배우면 안 된다고요. 이 제 타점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세요. 이 제 계좌예요. 미투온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일부 물량 매도 한 주 빼고 다 팔고 그냥 여기서 상에서 한 주 남겨놨단 말이에요. 월요일날 또 매매하려고. 월요일날 눌리면 또 살 거예요. 눌리면. 그리고 또 보여드릴까? 카카오페이. 이 보세요. 카카오페이 여기서 9시 1분에 공방에 올리고 나서 제가 샀기 때문에 타점이 좀 늦었어요. 9시 1분에 여기서 올렸단 말이에요. 9시 1분 요 바닥자리 여기서 발바닥 각질에서 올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만큼 상승이란 말이에요. 계속 더 간다고요. 카카오페이는. 올랐다가 조정 나왔다가 더 내릴 가능성은 있어도 또 올라간다고요. 카카오페이는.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갖고 우리 공부방 또 이렇게 또 상 먹고 또 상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리딩방 원래 리딩방보다 공부방이 비싸요. 그리고 리딩방 가면은요 한 3개월에 한 300 하나 그렇잖아요. 근데 공부방은 한 달 과정이 300이란 말이에요. 그것도 영상 자료만 띡 던져주고 주말에 매매 실시간은 안 하고 같이 안 하고 주말에 그게 공부 영상만 띡 던져주고 300만 기본 300만 원꼴 한단 말이에요. 어떤 사람 검색기 하루 종일 이것 떴다가 저것 떴다가 난리나는 검색기 주고 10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받고 황금선이다 하면서 1000만 원에 파는 사기꾼도 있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우리 공방 검색기. 이 중에서 대장 종목 골려갖고 눌림매매하면 된단 말이에요. 미투온 오늘 상이잖아요. 이게 누가 봐도 미투온이 오늘 대장이네 상치겠네 싶잖아요. 이렇게 하루 종일 뜬 종목이 이게 우리 공방 메인 검색기예요. 돈은 여기서 버는 거라고요. 여기서 상치는 종목이 나온다고요. 근데 시장 거래 대금이 약하면 여기서 상치는 종목이 나와요. 아모센스 상 많이 풀렸네요. 아모센스 상 많이 풀렸네요. 아모센스 어쨌든 우리 시초가에 고가 상한가였어요.
아모센스가 심상치가 않은데, 아모센스가. 아무튼 간에 그게 미투온이 오늘 종가 상 먹었단 말이에요. 이게 보세요. 이게 하루 종일 세 종목밖에 안 떴어요. 이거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서 대장 종목 누가 봐도 직관적으로 미투온인데 대장 종목 미투온으로 매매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만약에 개발했어요. 근데 이걸로 갖다가 자꾸 뿌리면은 내랑 타점 겹쳐갖고 막 안 사지고 안 팔아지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같으면 500만 원에 팔으라면 팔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개발했으면. 아까워서 500만 원에도 안 팔걸요. 근데 우리 공부방은 굉장히 저렴한 가격. 6개월에 220. 그 다음 6개월은 심지어는 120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공방이 저렴한 대신 6개월 단위 계약을 어길 수는 없어요. 무조건 6개월에 첫 6개월 220. 공부 영상 자료가 나가는데요. 이메일에. 주식 전반적인 굉장히 내용이 방대해요. 주식 전반적인 내용을 다 이해하게끔 이메일로 다 쏴드리고 그리고 나서 실시간으로 해드린단 말이에요. 저는 공부를. 주식은 공부방 실시간으로 안 하면 의미 없어요. 그 자료만 봐서 실제 움직임이 얼마나 등락이 심한데 실제 움직임이랑 실제 매매랑 다르단 말이에요. 그 주식은 공방 실시간으로 하는 이런 방에 들어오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 보세요. 온 타점. 타점 보세요. 카카오페이 여기서 쭉 끌고 가는 중이죠. 카카오페이 여기 샀다면 여기서 buy 보이죠? 심지어는 9시 1분에 올렸단 말이에요. 요 바닥에서 올렸죠. 아까 전에 인증했잖아요. 이 보세요. 아모센스 그 뭐지 미투온은 여기서 1분 물량 매도하고 한 주 남겨놓고 다 팔았는데 월요일날 눌리면 또 사면 된다고요. 이거는. 월요일날 상한가 이상 간다고요. 이거 여기서 사갖고 이때까지 홀딩 중이죠. 일봉 분석 못하면 이렇게 끌고 갈 줄 몰라요. 일봉 분석 못하면 1% 2% 뛰기 3% 뛰기 하는 거예요. 자신이 제가 일봉 분석 정확하게 하고 차트에 대한 자신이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돈 날리지 마시고 리딩만 가서 한번 물려버리면 끝인데 주식은 공부해갖고 내가 다 차트 보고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자꾸 리딩만 가서 돈 날리지 마시고 공부방 오시라고요. 공부 안 하고 매매하면 평생 노름 도박이고 여러분들이 그거 자식 먹여 살려야 되고 가정을 이끌어줘야 되는 돈인데 그 자꾸만 돈 날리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6개월 220 굉장히 저렴할 때 나중에 더 비싸 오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저렴할 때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심지어는 그 다음 추가 6개월에 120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 공부해갖고 수익 내실 분들은 고수가 되실 분들, 공부할 각오가 리딩방 아니고 사실은 공부방이니까요. 리딩방 받아서 할 생각하지 마시고 공부할 각오가 돼 있으신 분들만 지금 보시는 유튜브 영상의 댓글 상단에 Bella 1대1 라인 개인톡 달아드릴 테니까요. 그거 보고 문의주세요. 우리 공부방 오늘 또 상 먹었습니다. 또, 또, 또. 다 인증했잖아요. 오늘 하루, 오늘 하도 사람들이 맨날 상 먹는 거 안 믿어갖고 다 인증했잖아요. 오늘 싹싹싹 이렇게 스크롤 하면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공부방 또 상 먹었어요. 공부방 분들 오늘 새로 들어오신 분도 있을 건데 공방분들 오늘 공방분 아마 새로 들어오신 분 이럴 거야. 아, 맨날 사 먹는 게 뻥이 아니었구나, 사기가 아니었구나 하실 거예요. 오늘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또 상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뿅.